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삼월 십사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조선일보 어, 일면 중간 기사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때 헬로윈 참사가 일어났을 때 작년 시월이죠. 어, 국민이 죽어간다, 퇴진이 추모다, 이런 그 시위, 이 시위에서 나온 구호들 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조선일보 일면 그 중간 기사 보시면은 윤 퇴진이 추모다, 북한 민노총의 시위 구호까지 지령. 그러니까 그때 나왔던 시위대의 구호가 어, 북한이 민노총에 보낸 지령문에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그때 민노총 간부들이 이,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 노조 관계자 사무실 압수수색을 했을 때 압수된 물품 속에서 그게 있었던 겁니다. 지령문이. 헬로윈 참사 당시 투쟁 지시 등 반정부 반미선동 지령문 확보. 어, 작년 시월 헬로윈 참사 당시에 국민이 죽어간다, 퇴진이 추모다, 이런 반정부 시위에 동원된 구체적 구호가 북한 지령문에 적혀 있었다. 국정원과 경찰청이 지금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민노총 관계자 그리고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어, 여러 가지 지령문을 그 확보를 했는데, 가령 뭐 한미일 군사동맹 해체, 주한미군 철수투쟁, 이런 그 반미 시위를 선동하는 내용의 북한 지령문, 그리고 윤석열 정부 퇴진 시위를 선동하는 내용의 지령문 여러 건을 확보를 했다는 겁니다. 이 헬로윈 참사 이후에는 이 북한 쪽에서 국민이 죽어간다, 퇴진이 추모다, 이게 나라냐 같은 반정부 시위구호를 직접 적어서 국보법 위반 혐의자들에게 내려보냈다. 어, 그리고 화물연대 파업 사태 당시에는 모든 통일애국 세력이 연대해서 대중적 분노를 유발시키라, 이런 지령문을 하달을 했다. 어, 특히 북한이 윤석열 정부 퇴진 이것까지 연결시켰고, 실제로 그걸 어, 민노총이 주도한 집회에서 나왔고 구호가 나왔고, 민주당 의원들도 어, 일부가 그쪽에 참여를 해서 이런 식의 선동을 하는 듯한 어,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어, 헬로윈 참사를 이 정치투쟁으로 만들어서 윤석열 정부 퇴진 운동까지 확산시키려는 그런 시도가 제도 정치권 안에서 민주당에서도 일부 있었습니다. 음, 북한 지령문에 적힌 이 반정부 구호가 실제 국내 일부 시민단체의 투쟁 구호 그리고 현수막 문구로 사용된 점에 방첩수사당국은 주, 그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 지령문의 반정부 선동 문구와 국내 단체들이 내건 문구가 일치하는 경우가 상당수인 만큼 민노총 주도의 반정부 시위 그리고 북한 지령, 북, 반정부 시위와 북한 지령 간의 이 관계, 관계를 지금 들여다보고 있다. 자, 이런 기사 내용이 이 조선일보에 나왔고, 조선일보 육면에서는 이 계속되는 기사가 있습니다. 북한이 헬로윈 참사에 대한 애도 분위기를 반정부 투쟁으로 바꾸라는 지령을 내린 것으로 방첩당국은 보고 있다. 원래는 이 애도 분위기였었는데 그걸 반정부 투쟁으로 바꾸라 이런 지령을 북한이 내렸고, 거기에 따라서 민노총이 이, 이것을 정치투쟁에 이용을 했고, 이 민주당도, 어, 부분적으로 거기에 참여를 하는, 자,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뭐 어떤 그 지금 여러 가지 이 북한 쪽에서 어떤 지령문 같은 것이 이 범야권, 이 진보 좌파 진영에 전달이 돼서 정치투쟁으로 번지고 또 그것이 윤석열 정부 퇴진운동으로까지 확산되는, 자, 그런 상황이 이 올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그 차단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 어, 민주당 이재명 대표 지금 이 사법 리스크 벼랑 끝에 몰려 있는데, 그리고 또 최근에는 비서실장을 지낸, 어, 전형수 씨의 극단적 선택으로 어, 갈림길에, 갈림길에 서 있는데, 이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퇴진이냐 뭐 버티느냐 갈림길에 서 있는데 본인은 전혀 버-, 퇴진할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친문계에서, 친문재인 진영, 친문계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이, 그 단풍이 들기 전에, 그러니까 가을 전에, 초가을까지, 여름에서 초가을 사이에 퇴진하라, 일종의 최후 통첩을 내리는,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조선일보 정치면입니다. 조선일보 정치면 보시면 이 늦, 늦여름 초가을쯤엔 땡땡땡 야 지도부서도 이재명 사퇴론 나와. 고민정입니다. 고민정 최고위원. 어, 이대로는 총선 힘들다. 이재명 대표의 결단 압박, 이렇게 돼 있는데, 민주당 고민정 최고위원이 이, 이재명 사퇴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제 늦여름 초가을 정도 되면 총선을 몇 달 앞으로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당도 총선 전략을 무엇으로 짜야 할 것인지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이 고민정은 문재인 정부 청와대 대변인 출신이죠. 그리고 지금 문재인 관련 이야기만 나오면은 아주 적극적으로 옹호를 하고, 음, 하는 사람인데, 친문, 친문, 그러니까 야당 지도부 안에서 유일하게 친문재인 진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사실상 전부 다 거의 다 뭐 친문이었죠. 정청래도 그렇고 친문이었는데 이 말을 갈아탄 겁니다. 어, 친 이재명으로. 근데 고민정은 일단 문재인 진영의 입장을 대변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고민정의 말이 이 친명계의 뜻이다, 어중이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이 고민정 최고위원의 발언은 비명계가 주장하는 이 대표 사퇴의 데드라인을 제시한 것으로 해석이 됐다. 자, 비명계가 주장하는 이재명 대표 사퇴 데드라인, 늦여름, 초가을쯤, 그러니까 가을이 들어가, 가을에 들어가기 전에, 자, 이렇게 데드라인을 최후 통첩을 했다. 이렇게 어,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라디오에, 어, 라디오에 출연을 했었는데 고민정이 이것은 옳고 그름이 아니라 판단의 문제다. 이재명 대표를 지키자는 의견과 이재명 대표로는 선거가 어렵다는 의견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말은 지금 당장 이재명 퇴진을 주장하는 건 아니지만 올해 하반기가 되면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이재명이 거취를 결정해야 한다. 스스로. 어, 그렇지 않으면 공매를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끌어내리지는 않겠지만 잘 알아서 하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 고민정은 조선일보 통화에서도 총선의 전반적인 큰 그림을 그리는 시기가 늦어도 늦여름, 초가을 정도에 오지 않겠나, 이렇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론의 추이도 올 하반기쯤 되면 파괴될 것이다. 음, 자, 그 단 비명계 의원은 조선일보 통화에서 이렇게 또 덧붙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의 마지막 정기국회가 구월에 시작된다. 이때까지도 당이 이재명 사법 리스크로 수렁에 빠져 있거나 당 지지율이 심각하게 떨어지면 현 지도부가 퇴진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공감대가 많다. 자, 그런데 왜 그 가을이냐? 이, 여기 또 이유가 있습니다. 서로 지금 민주당 안에서 어, 각 계파끼리 치열한 수싸움을 벌이고 있죠. 왜 그 구월을 이야기한 것이냐? 이게 또 이유가 있죠. 왜 그러냐면 친명계는 지금 친이재명계는 퇴진을 하더라도 연말에 하겠다. 연말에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또 꼼수가 있는 겁니다. 이 민주당 당헌에 따르면은 대표가 상태, 사퇴를 했을 경우에 잔여 임기가 팔 개월 미만이면 이 중앙위원회에서 당대표를 선출합니다. 팔 개월짜리 당대표를. 그래서 이재명 임기는 내년 팔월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십이월 말에 사퇴를 하면 중앙위원회를 통해서 친명계 입맛에 맞는 후임 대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전당대회를 해서 당대표를 선출하는 것이 아니고 중앙위원회, 당중앙위원회는 전당대회의 기능을 축소한 거죠. 근데 지금 중앙위원회는 이재명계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연말에 이재명이 대표직을 사퇴를 하면 중앙위원회에서 대표를 선출하는데 이재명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후임자로 내세울 수 있다. 자, 그러니까 꼼수죠. 그런데 비명계가 이걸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아니야, 십이월 말에 사퇴하면 안 돼. 어, 지금 빨리 구월쯤에 사퇴를 해야 돼. 그래야지 이 비대위, 비대위를 구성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비대위 체제로 총선을 치르던 이 새로 당대표를 뽑던 해야 돼. 그러니까 비대위, 그러니까 친문계에서 다시 당권을 장악하겠다는 그 의미죠. 결국 이것은 꼼수 대 꼼수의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재명의 생각은 어떨까? 물러날 뜻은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친명계 안에서도 어, 연말쯤엔 사퇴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재명은 no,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음, 조선일보 정치면 기사, 역시 조선일보 정치면 기사 보시면 책임론 어떻게 보나 취재진이 질문하자 이재명이 그래요? 하고 웃기만 했다. 음, 이재명은 어제도 현 정부의 경제 외교 정책을 비판하면서 강경 메시지를 쏟아냈는데 이것은 당내의 사퇴 압박을 돌파하기 위해서 정부 비판 수위를 오히려 높여가는 자, 그런 행보를 지금 계속하고 있죠. 그런데 어제 기자들과 만나서 아, 지금 비명계 의원들이 책임론을 계속 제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사퇴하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는 다른 대답은 하, 아무것도 안 하고 웃으면서 그래요 이렇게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이야기, 그, 그런 취지겠죠. 이, 심지어 이런 말도 합니다. 김남국, 김남국, 아, 박성준 대변인이에요. 박성, 김남국, 김남국 의원이 이, 과거 문재인 대표 시절에 비하면 이재명 대표 체제는 훨씬 안정적이다. 이런 주장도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 체제가 안정적이라는 겁니다. 김남국은 어, 맹목적인 이 충성파죠. 엠비씨 라디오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당대표를 하면서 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초반에 불과했고 내부 분열도 굉장히 심했다. 그런, 그때는 도저히 당대표 리더십을 갖고 총선을 치르기 어려웠던 상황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전혀 이 민심과는 완전히 딴파, 딴판의 주장을 어, 하기도 하는 것도 결국은 어, 이재명 체제로 어떻게든 가서 본인들도 공천을 받고 해보겠다는 어, 그런 생각 때문이죠. 일종의 모든 상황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어, 그런 분위기인데, 자, 이재명 대표 본인이 오늘 네 시에, 오늘 오후 네 시에 또 어떤 발언을 쏟아낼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어제 이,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트위터에 당, 당원 여러분과 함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한다. 오늘, 그러니까 오늘입니다. 오후 네 시에 이재명 티비를 통해 당원존 라이브를 하겠다. 이렇게 어제 밤늦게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 그리고 이 같이 올린 이미지가 있는데 이 이미지는 음, 아프다, 많이 아프다, 뭐 좌표, 색출, 청원에 대한 입장, 사오 보궐선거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상하기로는 이재명이 오늘 이 본인의 그리고 이재명 티비를 통해서 당원존 라이벌을 하겠다 이렇게 밝힌 건데, 어, 많이 뭐 아프다, 많이 아프다 이 키워드는 아마 자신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에서 민주당의 대거 이탈표가 나온 데 대해서 생각을 밝히려는 것 아니냐, 지금 그 짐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개딸들이 하고 있는 뭐 이탈자 색출, 뭐 수박 색출, 음, 그리고 또 좌표 이런 키워드를 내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또 입장을 밝힐 가능성이 있고, 또 이낙연, 박지현, 음, 축출을 요구하는 당원들의 청원, 청원에 대해서도 바, 말을 할지도 모르고, 어, 그런데 실제로 그 전형수 씨, 전형수 씨 극단적인 선택을 한 데 대해서 어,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자, 그 부분도 지켜봐야 되는데, 어, 뭐 진솔한 입장을 내놓기보다는 본인의 이 사법 리스크를 피해가기 위한, 어, 그런 말들을 아마 하겠죠. 자, 국민의힘, 음, 새 지도부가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만찬 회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당정일체, 어, 직할체제 이것이 거듭 확인이 됐죠. 자, 서울신문 정치면 기사입니다. 윤석열, 김기현 월 이 회 정례회동, 고위 당정협의회 격주 열어, 삼각공조 극대화, 당 정부 대통령실. 자, 김기현, 어, 지도부가, 어, 새로 출범하면서 지금 당정일체론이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신임 여당 지도부와 만찬을 했는데, 어, 당정이 하나 돼서 국민 위해서 일해야 된다 이런 말을 주로 그 했다고 합니다. 이, 그리고 특히 좀 구체적으로서는, 구체적으로는 당정일체를 위해서 매달 두 회, 매달 두 차례 정례회동을 통해서 당정 소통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다. 그리고 김기현 대표와 한덕수 국무총리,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이 참석하는 고위 당정협의회도 격주마다 열어서 당과 정부, 대통령실의 삼각공조를 극대화하기로 뜻을 모았다. 어, 그러니까 뭐 월 이 회나 격주나 뭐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 주에 한 번씩, 이 주에 한 번씩 그 정례회동을 하고 고위당정협의회도 연다. 음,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방식을 십팔 년 만에 당원 투표 백 퍼센트로 변경한 데 대해서, 음, 국민과 당원들의 흥행으로 전당대회가 잘 치러졌다 생각한다고 말을 하면서 백 퍼센트 책임 당원 투표에 대해서, 음, 만족감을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정례회동, 주례회동, 이것은 어, 정권이 교체할 때마다 나왔던 이야기죠. 어느 정권이든 어, 여당 대표와 주례회동, 정례회동을 해서 이 민심, 현장의 이야기를 듣겠다. 어, 그렇게 해서 출범을 하지만은 항상 흐지부지 되어 왔습니다. 흐지부지 됐는데, 용두사미 꼴이 됐는데, 자, 이번에는 이, 이 체제를 어, 여당 쪽에서 원했다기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이 하도 이준석 트라우마에 시달렸기 때문에 이런 체제를 그 구축을 했죠. 그렇다면 이 당분간 어, 총선 때까지는 어, 총선 이후에도 뭐 마찬가지지만 이 당정대, 당과 정부 대통령실의 삼각공조를 어, 극대화시켜서 이 기사 내용 그대로 극대화시켜서 이 지금 뭐 삼 대 개혁을 비롯해서 그 각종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발판으로 어, 삼았으면 합니다. 어제 그 국민의힘 음, 당직 인선이 있었습니다. 김기현 체제 중앙일보 어, 사면 기사입니다. 어, 사무총장의 이철규, 그래서 여당 대통령 직할체제 굳히기, 그래서 김기현호 당직 인선 쭉 주요 당직자들 얼굴과 직책이 나오고 있죠. 이 유상범, 유상범은 수석대변인, 박성민, 박성민은 전략기획부총장 등 그 친윤, 이 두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하기 전부터 어, 검사 시절에 그 유상범 그 의원은 같은 검사, 검사 출신이고, 박성민 의원도 어, 검사 시절부터 알고 있었던 친윤인데 이 전면 배치를 했다. 그리고 지명직 최고위원회는 탈유승민계, 유승민계에서 이탈한 강대식을 그 앉혔고, 어, 어제 김기현 전당대회 후에 안철수와 첫 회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황교안 전, 전 대표와 오찬을 합니다. 어제 회동에서 안철수에게 김기현 대표가 당직을 제안을 했습니다. 당직이란 게 당 기구로 새로 만들 과학기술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달라 했는데, 안철수 그 위원은 어, 당직 제안에 대해서 재충전이 좀 필요하다. 어, 그동안 선거를 짧은 기간에 이 년 동안 선거를 다섯 번이나 치렀다. 음, 그렇죠. 뭐 대선 후보 경선, 대선, 뭐 지방선거 때 국회의원 보궐선거, 이번에 당대표 경선. 그래서 재충전한 다음에 구체적인 역할을 맡겠다. 이렇게 구사를 했습니다. 음, 지금 어제 인사, 인선에서 특히 이 공천 실무 권한을 진 사무총장의 친윤계 이철규, 어, 사무총장은 차기 총선에서 공천관리위원회 부위원장, 당연직으로 부위원장을 맡죠. 그리고 행정적으로도 실무를 총괄을 합니다. 이 친윤 핵심 장제원 의원과도 가까운 사이다. 지금 신임 이철규 사무총장. 그리고 여러 뭐 박성민, 배현진, 유상범, 강민국 이런 사람들이 당직을 맡았는데 이들, 이 사람들 전부 다 국민 공감, 친윤 공부 모임이죠. 국민 그 공감 소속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관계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친윤계를 전면 배치했다는 것은 차기 총선까지 윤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발맞춘 행보를 보이겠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총선까지 이 국정 철학에 같이 발맞춰서 당정대가 어, 일체로 간다. 자, 그런 의지를 이 당직 인선에서도 확, 확연히 드러낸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모처럼 만에 국민의힘 이 똘똘 뭉쳐서, 물론 친윤계 중심이지만 그 사실 비윤계라고 해도 당 안에 비윤계 별로 없습니다. 뭐 유승민계 다 지금 이탈을 거의 뭐 하는 단계고, 총선이 다가오니까 공천 때문이라도. 그 다음에 이 그 이준석, 이준석 쪽은 아예 제거를 당하는, 갈 곳이 없어진 그런 상황이죠. 자, 이준석, 음, 갈 곳이 없어졌는데 국민일보 만평을 오늘 조간딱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일보 만평 이면에 나오는 만평 보시면, 자, 이겁니다. 신, 그 신임 지도부, 국민의힘 신임 지도부를 학부모에 비유를 했죠. 그리고 아이를 자꾸 손을 잡고 가고 있는데, 철수, 너도 말 안 들으면 알지? 네, 합니다. 철수, 안철수. 그 뒤에 벽, 전봇대 뒤에서 이준석이 앉아서 독고다이, 독고다이 이렇게 표현을 했고, 나는 내가 같이 안 가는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 뭐 안철수는 안고 가고 나는 안고 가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객기를 부리듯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비꼬는 만평이었습니다. 삼월 십사일 보내드린 조간딱불이었습니다.